박선자김치는 수령 후에도 맛이 없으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무조건 100% 환불해드립니다. 인생김치를 찾고 계신 분은 꼭 박선자김치를 찾아주세요. 박선자김치가 직접 재배한 당도 높은 배추와 15년간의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탄생한 김치 양념은 어느 누구도 따라오지 못한다고 자신합니다. 발효될수록 더욱더 깊고 시원한 뒷맛이 나는 박선자김치는 여러분의 인생김치가 될 것이라고 확신해요. 배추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김치 종류와 간장게장, 새우장도 홈페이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검색해서 한 번씩 들려주시면 몇 분간의 투자가 김치 유랑민에서 탈출시켜드릴 거예요. 절임 배추는 전국 최저가로 공급해드리고 시장에서 구입한 배추로는 이 가격 맞춰드릴 수 없으니 재고가 소진되기 전에 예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선자김치가 직접 재배하고 관리한 당도 높은 배추를 드셔보시면 만족도 100%일 거예요. 저희가 만든 김치인데도 배고플 때 라면에 김치 먹으면서 항상 감탄사가 나올 정도인데 제3자가 드셔보시면 어느 정도일까요? 절대 과장이 아님을 보여드릴게요. 전북 진안군 고랭지 일교차가 큰 고랭지 지역에서 자란 배추는 타 지역 배추보다 당도가 높고 오래 보관해도 물러지지 않고 아삭한 게 특징이에요. 사람들은 절임 배추하면 해남 배추를 많이 연상하시는데 해발 700m 고랭지역 진안 배추를 드셔보시는 분은 이 배추만 고집하고 계십니다. 전남 신안에서 직접 공수해온 천일염과 남해 미조면에서 직접 만든 5년 이상 숙성시킨 멸치젓갈을 사용하고 있고 또한 직접 만든 새우젓으로 만든 양념 세트로 함께 판매하고 있으니 김장김치로 고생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맡겨주세요. 저희 박선자김치는 수령 후에도 맛이 없으면 100% 환불해드린다는 방침에도 불구하고 반송률이 0.1%도 되지 않을 정도로 맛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절임 배추 20kg 플러스 김치 양념 6kg 택배비 포함 12만 8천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현재 배추 시세로는 이 가격에 이 맛을 찾기 어려울 거예요. 완전히 버무리면 총 26kg 정도 나오니 10kg당 49,000원 정도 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택배비도 무료예요. 절임 배추만은 35,000원에 판매하고 있고 농사지은 배추 물량 소진 시 이 가격에는 어려우니 양해 바랍니다. 또한 버무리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서 완전히 버무린 김치도 판매하고 있어요. 15년간 20만 고객이 찾아주신 박선자김치는 항상 끊임없이 김치 맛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진화하고 있습니다. 박선자김치는 수령 후에도 맛이 없으면 100% 환불해드리고 있는데 작년에도 반품률이 0.1% 되지 않을 정도로 맛을 인정받았습니다. 반품률 0.1%라는 수치에 도달하기까지 15년이란 시간이 저희에겐 필요했습니다.
오래 시간 보관해도 물러지지 않도록 김치 유인균을 넣어서 뒷맛이 시원한 맛이 나는 게 저희 김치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김치 유인균과 중국산 소금이 전혀 섞이지 않는 천일염으로 만든 김치는 차원이 다릅니다. 소금도 절대 재사용하지 않고 한번 절인 소금물은 버리고 항상 새 소금만 사용하고 있어요. 소금값 아끼려고 재사용하면 김치 맛이 떨떠름한 맛이 나는데 이것이야말로 소탐대실이라고 할 수 있죠. 지난 15년간의 박선자김치를 드시고 고객님들이 남기신 시식 후기를 보시면 저희 김치의 맛을 어느 정도 대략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15년간 고객님들이 남겨주신 시식 후기와 역사가 김치 맛을 대변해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박선자김치를 찾아주시면 절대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실망하면 어떡하냐고요? 저희가 공언한 대로 당연히 100% 환불해드립니다. 상담은 언제든지 환영해요. 박선자김치 꼭 기억해주세요. 박선자김치는 여러분의 마지막 인생김치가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